안녕하세요. 총회교육방송센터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눈 지 어느덧 구 개월의 시간이 흘렀네요. 이제 우리는 오래된 약속, 구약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약속, 신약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십 단원의 주제는 성령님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신 성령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성령의 역사를 통해 세워진 초대 교회의 모습은 어땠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한 달 동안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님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으로 들어가 볼까요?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어요. 신약 성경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사십 과에서는 약속대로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을 만나봅니다. 과의 제목과 달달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을 살펴봐 주세요. 어린이들과 약속 장소에서 친구를 기다려본 경험에 대해 나누어 보세요. 약속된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친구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걱정스럽고 불안한 마음 혹은 짜증나는 마음이 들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뒤 제자들에게도 기다림의 시간이 찾아왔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기로 약속하신 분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고, 제자들은 그때가 언제인지 정확히 알지 못한 채로 기다림의 시간을 보냈죠. 과연 예수님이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분은 누구셨는지, 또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지 성경 이야기를 살펴보세요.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분은 다름 아닌 성령님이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마침내 오순절이 되었을 때 예루살렘에 머물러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셨어요. 성령으로 가득 찬 제자들은 매일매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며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함께 모인 이 자리, 우리 교회에도 성령님이 계실까요? 당연해요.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교회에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매일매일 함께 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랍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어린이들이 되도록 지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을 떠올리며 다섯 가지 문장을 읽고 O 혹은 X로 답해보세요. 맞는 문장과 틀린 문장을 꼼꼼히 확인하면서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고 성령 충만한 제자들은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해주세요. 성령님은 과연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일까요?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이 장 외에도 성경 곳곳에는 성령님께서 하시는 다양한 일들이 나타나 있어요. 어린이들과 함께 궁금해 궁금해에 나와 있는 성령님이 하시는 일 여섯 가지를 읽어주세요. 앞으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될 거예요. 아래 네 가지 그림을 보고 성령님의 이야기를 순서대로 완성한 뒤 그림의 제목을 붙여보세요. 활동을 통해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 오순절에 함께 모여 기도하는 제자들, 약속대로 오신 성령님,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머리에 쏙 새기기로 해요. 다 함께 성령님이 시키시면 게임을 해보아요. 명령지와 명령지를 담을 바구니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어린이들이 한 사람씩 돌아가며 명령지를 뽑도록 해요. 그리고 성령님이 시키시면 이라고 말한 다음에는 뽑은 명령지의 내용을 외치고 그 명령을 수행하면 돼요. 가장 먼저 빠르게 명령을 행한 친구는 일 점을 얻고 점수를 많이 얻은 친구가 승리하는 게임이랍니다. 성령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았던 제자들처럼 우리 어린이들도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기대하며 기도로 과를 마무리해주세요.